안녕하세요. 오늘 어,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들 가지고 요양원에 대해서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보니까 노인 요양시설 거주자 삶의 질 연구도 있고요. 인력교육 효과 연구, 뭐 정부 정책 자료, 또 특정 요양원 소개 영상까지 있네요.
네, 아주 다양하죠.
그래서 이번 분석에서는 요양원 생활이 실제로는 어떤 모습일까? 특히 그 어르신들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 이런 걸 좀 파악해보고요. 관련 제도나 실제 운영 사례 통해서 핵심 정보 전해드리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시작하기 전에요. 이거 하나는 확실히 짚고 가야 할 것 같아요. 자료들 보면 계속 나오는데 요양원 하고 요양병원 이게 다르거든요.
아, 그 차이점이요?
네, 요양병원은 이제 의사, 간호사 이런 의료 인력이 상주하면서 치료나 재활, 그러니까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이죠. 의료기관인 거예요.
그렇죠. 병원이니까.
반면에 오늘 저희가 주로 얘기할 요양원, 뭐 노인 요양시설이라고도 하고요. 여기는 의료 인력이 꼭 상주하는 건 아니에요. 사회복지사나 요양보호사분들이 중심이 돼서 일상생활 지원, 그러니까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설이라는 점, 이걸 먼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차이. 그러니까 의료기관이냐 돌봄 시설이냐 이거 염두에 두고 얘기를 풀어가보죠. 음. 요양원 하면 사실 그냥 기본적인 돌봄 이 정도만 생각하기 쉬운데 보내주신 연구 자료 보니까 어르신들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치는 게 생각보다 훨씬 복합적이더라고요.
맞아요.
뭐가 제일 핵심일까요?
여러 연구에서 진짜 일관되게 강조하는 게 있는데요. 바로 관계랑 교류예요.
아, 관계?
네, 직원분들이나 다른 어르신들하고 친밀하게 지내는 거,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족들, 가족들이 찾아오고 연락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나와요. 어떤 인터뷰 보니까 한 어르신이 자식들을 눈앞에 놓고 다 보고 싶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전화만 기다린다고 가족에 대한 그리움이 크시더라고요.
아이고, 마음이 좀 그러네요.
그렇죠. 여기에 더해서 좀 재미를 느끼는 여가 활동 있잖아요. 그런 거 참여하는 것도 삶의 만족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단순히 그냥 시간 때우는 게 아니라 뭔가 의미 있는 활동이군요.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들이 좀 도움이 될까요? 자료에 예시도 있었던 것 같은데.
네, 뭐 티타임이라던가 영화 같이 보고 보드게임하고 이런 커뮤니티 프로그램들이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늘리고 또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주는 좋은 예시죠.
음, 다 같이 하는 거요.
근데 또 흥미로운 게 뭐냐면요. 그렇게 다 같이 하는 프로그램 참여만큼이나 개인적인 활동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개인적인 활동이요?
네, 어떤 분은 다른 사람이랑 시시하게 얘기하고 싶지 않다. 성경 읽는 게 낫다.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고 또 어떤 분은 박스 꿰매기 같은 거 하면서 시간 보내는 게 제일 좋다고 하시고요.
그러니까 스스로 선택한 활동을 통해 내가 뭔가 할 일이 있다는 느낌, 그리고 자율성을 유지하는 거, 이게 중요하다고 나타났어요.
아, 결국에는 다른 사람들이랑 좀 따뜻한 관계 맺고 또 스스로 의미를 찾는 활동을 하고 내가 결정할 수 있다는 느낌, 이게 핵심이군요.
그렇죠.
그럼 시설 환경이나 직원분들 역할은 이런 걸 어떻게 좀 뒷받침해 줄 수 있을까요? 아까 뭐 문화 변화 이런 개념도 나왔던 것 같은데요.
네, 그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문화 변화라는 건 예전처럼 시설 중심으로 그냥 관리하는 데서 벗어나서요. 어르신 한 분 한 분의 삶이나 선호를 존중하는 거, 그러니까 거주자 중심 돌봄으로 가자는 움직임이에요.
거주자 중심이요.
예를 들면 시설 환경을 최대한 그냥 가정집처럼 꾸미는 거예요. 뭐 그린하우스 모델 이런 것도 있고, 아니면 애완동물이나 식물 키우고 가족들하고 편하게 교류하도록 지원하는 거, 이든 얼터너티브 모델 같은 것도 있고요.
아, 그런 모델들이 있군요.
네. 근데 이걸 하려면 결국 직원분들의 인식이 바뀌고 전문성이 높아져야 하잖아요. 그래서 관련 교육 프로그램 같은 걸 하면 실제로 직원분들 서비스 질이나 이 거주자 중심 케어 인식이 높아지는 효과가 있다. 뭐 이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효과가 있군요.
물론 여전히 뭐 직원분들 소집 문제라던가 이런 현실적인 어려움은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죠.
그렇겠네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거주자 중심 케어나 자율성 존중 이런 거 참 중요한데 또 다른 연구에서는 직원 소집 문제도 크다고 하니까요. 현실적으로 인력이 부족하거나 지친 상황에서 이런 개별적인 돌봄을 얼마나 잘할 수 있을까? 그 간극은 어떻게 메워야 할까요?
아, 그거 진짜 현실적이고 중요한 질문이신데요. 바로 그 지점에서 정부 역할, 제도의 중요성이 나오는 거죠. 노인 장기요양보험 제도, 이걸로 재정 지원을 해서 서비스 접근성을 높이는 건 물론 좋은 점이죠.
네, 그렇죠.
그런데 이게 제도 도입 초기에 인프라나 인력이 충분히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좀 시작된 면이 있어요. 그래서 서비스 질이 지역마다 좀 차이가 나거나 요양보호사님들 노동 조건이 좀 열악하다거나 이런 문제들은 여전히 남아있거든요.
아, 아직 과제가 많군요.
네, 결국에는 재정 지원도 확대해야 하고 동시에 인력 처우 개선이나 돌봄의 질을 높이려는 노력, 이게 같이 가야 그 간극을 좀 좁힐 수 있을 겁니다. 궁극적인 목표는 역시 어르신들의 존엄성 그리고 자기결정권을 보장하는 쪽으로 가야 하고요.
제도적인 뒷받침도 중요하고 또 실제 시설들의 노력도 다양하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보내주신 자료 중에 부추꽃더클래식너싱홈 유튜브 영상 같은 거요. 이런 구체적인 사례는 어떤 점을 좀 보여주는 걸까요?
네, 그 영상 보면 김포나 서울 근교에 있는 프리미엄 요양원으로 소개하면서 어르신들 위한 전문 미용 서비스, 뭐 파마나 커트, 염색 이런 걸 제공한다는 점을 좀 특징으로 내세우더라고요.
아, 미용 서비스까지요?
네, 이게 바로 아까 말씀드린 거주자 중심 접근이 시설마다 얼마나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예시 같아요. 기본적인 돌봄 넘어서 어르신들의 어떤 사회적인, 심리적인 욕구까지 고려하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군요.
미용 서비스처럼 개인 만족도를 높이는 노력도 있지만 사실 기본적인 식사 문제도 삶의 질이랑 바로 연결될 텐데요. 특히 어르신들은 식사 자체에 어려움을 겪으실 수도 있고요. 이 부분은 좀 어떤가요?
아, 물론이죠. 식사 만족도 역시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치는 아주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이게 씹는 기능이 약해지는 경우가 많으세요. 통계 보니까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 중에 거의 절반 가까이가 씹는데 불편함을 느끼신다고 하더라고요. 사십오 점 삼 퍼센트.
와, 생각보다 많네요.
네, 그래서 음식을 좀 잘게 썰어드리거나 푹 끓여서 부드럽게 만들거나 이런 세심한 조리법이 중요해요. 균형 잡힌 영양 공급은 뭐 기본이고요. 결국 식사 시간이라는 게 그냥 영양 섭취만 하는 게 아니라 좀 즐겁고 만족스러운 경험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오늘 쭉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좋은 요양원이라는 게 단순히 그냥 안전하고 깨끗한 공간 제공하는 걸 넘어서는 거네요. 어르신들이 의미 있는 관계를 맺고 또 자율성을 존중받으면서 스스로 좀 가치 있는 존재라고 느낄 수 있게 돕는 곳.
맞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딱 짚어주셨던 것처럼 의료 서비스가 중심인 요양병원과는 역할이랑 기능이 다르다는 점도 꼭 기억해야겠고요.
네, 정확합니다. 시설의 어떤 물리적인 환경 개선 노력, 그리고 거주자 중심의 돌봄 철학을 가진 전문 인력을 키우는 것, 또 이걸 뒷받침하는 지속적인 정책 지원. 이 세 가지가 함께 가야 하는 거죠. 어느 하나만으로는 어르신들의 존엄한 노후를 온전히 지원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서 이 내용을 바탕으로 한번 좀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어르신들의 안전과 효율적인 돌봄이라는 어떤 현실적인 제약 속에서 개개인의 고유한 삶의 방식과 자율성, 그리고 인간적인 연결에 대한 깊은 갈망을 어떻게 하면 최적으로 조화시킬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저희가 함께 찾아가는 과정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